하고 나는 밖에 안 됐다고 얘기하는 거야. 왜 그런 얘기를 해?
와, 계란찜 어떻게 이렇게, 오.
코스야 코스.
아, 코스야, 코스.
너무.
육만 팔천 더 간 사람당. 그럼 얼마야?
아, 이십오 년.
와, 이십오 년 경력. 이 반찬을 그럼 직접 다 만드시는 겁니까?
네네네.
아, 이거는?
저 누가 봐도.
예, 그것도요.
요게 백김치?
네네네.
그 다음 이거는?
예, 깻잎,
나는 여기 반찬 먹으러 와.
깻잎. 요거는?
알타리 김치.
이거는 예.
예,
요거.
아직 안 익었다.
우엉조림.
아,
뭐 얘기 상급 삼겹살이라고 딱 봤을 때 딱.
형, 삼겹살 엄청 맛있다.
어, 만드신다.
어머니 집이 대림역 근처에 있어.
음.
가보니까 시간 나면 틈만 오가서 보면 어르신들이 좋아하더라고.
아,
찐단골, 찐단골.
어?
괜찮아.
음, 진짜 맛있다.
음, 반찬이
옛날에
네.
다 핸드, 핸, 반찬
밑반찬이 좋아요?
내기했어.
핸드메이드니까
음.
졌어.
매일 데일리로 이렇게 바꿔주니까.
그 사람 진짜 허비를 하더라고.
이, 이무식 빨리 더 가져오세요.
생각하고 다니까. 그때는
<laughs>
어. 허비 원래 괜찮아. 그때 망정.
그러면은 사 인분, 삼 인분 다?
아.
삼 인분, 삼 인분. 아유, 진짜.
아니지. 다, 사 인분, 사 인분 해야지.
공깃밥과 같이 먹어서 맛있는 거야, 뭐.
약한 모습 보이지 마라, 형. 어차피 오늘은 기분 좋게 써라.
야, 우리, 우리 저기
응?
와, 막 들고 와버려.
지금 몇, 몇 인분째입니까?
팔 인분째입니다.
망정
만기 오빠 운다. <laughs>
지금,
만기 오빠 운대.
저 설마하는 것도.
예?
이건 이제 못 먹는 시대는 지났지 않냐.
기사님 고기 빨리 드세요.
이 굽는 기술도 특예이다.
아, 그때 그, 진짜, 수련회 갔을 때 잘 굽더만은, 와, 역시 다르네.
음, 예.
우리 바깥 떼어놔,
와.
이 지글지글 끓는 이 효과음.
아, <laughs> 소리 죽인다.
오케스트라.
네.
어우,
빗소리 같은 이 빗소리.
아, 진짜 빗소리 같다.
뭐, 뭐가 무달라. 빨리 먹어. 안 그래, 말고.
아니, 양념 변주하고 나는 밖에 안 됐다고 얘기하는 거야. 왜 그런 얘기를 해?
맛있다, 잘해.
양이 너무 많아.
앞접시 좀 주세요. 이게
그래야 되죠.
그렇게 삼겹살, 계란찜, 누룽지 먹으면 딱 세팅이 돼. 볶음밥까지.
와, 계란찜 어떻게 이렇게, 오,
코스야 코스.
아, 코스야, 코스.
너무 좋다. 난 많이.
그러니까. 그래. 그래. 아니, 그때 전체 몇 인분 나왔는데? 어, 육만 팔천 더 간 사람당. 그, 그럼 얼마야?
와, 된장국도 나왔다.
국물. 음, 국물, 국물.
뭐, <laughs>
마지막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누룽지 나온 마지막입니다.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는 안 먹어, 저쪽에.
와, 이 국 너무 맛있겠다.
집밥생각 공이팔삼이 육칠팔칠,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로 사십 가길 십삼 일 층. 점심시간은 열 시부터인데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십삼 시까지는 단골 손님 많아서 자리가 부족하니 피하셔서 조금 일찍 또는 늦게 오시면 좋고 저녁 때는 자리가 많습니다. 토요일 주일은 휴무입니다. 모임에 주문하면 좋은 집밥 도시락도 있습니다. 남편 박용석 사장님은 도배장판 바닥재 시공하시는 분입니다. 필요하신 분 이용 바랍니다.